동물보건학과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강아림이라고 합니다. 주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좀 더 노련하게 친구들을 다루고 더 넓은 마음으로, 왜냐하면 사육하는데 되게 좀 인내심이 많이 필요하거든요.
음.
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마음으로, 넓은 마음으로 이제 친구들을 돌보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.
어.
저희 학과 사람들은 좀 순해요, 사람들이.
아.
인내심도 좀 있어요. 아까 말했던 것처럼 동물을 케어하기 때문에 동아리에는 동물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뭐 친칠라, 뭐 여우, 그리고 미어캣도 있고 당번을 정해서 동물들을
네.
음.
관리를 하기도 하니까 선후배 간의 좀 관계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저희 학과 같은 경우는 미용 동아리가 있어요. 그거를 통해서 반려견 스타일리스트 자격증을 준비할 수도 있고 행동 지도사 이런 자격증을 어, 좀 준비할 수 있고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굉장히 많아요.
아. 음.
동물 쪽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어느 학교를 갈지 모르겠다. 그러면 무조건 저는 중부대학교를 추천합니다.